요즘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많은 분들이 금 투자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금값이 오를 때마다 시장에는 어김없이 가짜 금들이 범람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지난 28년간 귀금속 감정과 분석을 전문으로 연구해온 박민석입니다. 대학에서 금속공학을 전공한 후 한국귀금속연구소에서 오랜 시간 감정 실무를 담당했고 지금은 여러 금은방과 투자기관에서 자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최근 들어 가짜금의 제작 기술이 정말 무섭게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눈으로 보고 만져보면 어느 정도 구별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나오는 위조품들은 금은방에서 수십 년간 일한 경력자들도 속을 정도로 정교합니다. 각인도 완벽하고 무게도 정확하고 색깔과 광택까지 진짜와 똑같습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여전히 옛날 방식으로 금을 확인하신다는 겁니다. 순도 각인만 보고 안심하시거나 자석에 붙는지만 확인하고 진짜라고 믿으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들은 이제 거의 소용이 없어졌습니다. 가짜금 제조업자들도 이런 검사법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그걸 통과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특히 개인 간 거래로 금을 사고 파실 때 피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시세보다 조금 싸게 준다는 말에 혹해서 검증되지 않은 경로로 금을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가짜로 판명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감정 의뢰를 받은 사례만 봐도 한 해에 수백 건이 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가짜금이 어떻게 진짜를 흉내내는지, 그리고 전문가들은 어떤 방법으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금을 거래하실 때 절대 손해보지 않으실 겁니다. 혹시 지금 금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거나 이미 가지고 계신 금이 진짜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지난달에 제게 감정 의뢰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65세 김영호님이라는 분이셨는데 아들 결혼 자금 마련을 위해 평생 모아온 금을 팔려고 하시다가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20년 넘게 조금씩 사모으신 금이 있었는데 그중 상당 부분이 가짜로 판명된 겁니다. 김영호님은 지인 소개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금을 구입하셨다고 합니다. 각인도 제대로 있고 무게도 맞아서 의심 없이 집에 보관해 오셨죠. 그런데 막상 팔려고 금은방에 가져갔더니 내부가 텅스텐으로 되어 있다는 검사 결과가 나온 겁니다. 겉은 얇게 금으로 도금되어 있었지만 속은 완전히 다른 금속이었습니다. 이분이 특별히 부주의하셨던 게 아닙니다. 요즘 가짜 금들은 정말 그 정도로 정교합니다. 전문가인 저도 장비 없이 눈으로만 보면 확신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금을 구매하실 때 반드시 검증된 경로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 올바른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금 구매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금 투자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 알려드릴 전문가 감별법을 모르시면 앞으로도 계속 위험에 노출되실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결정적인 구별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신중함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김영호님 같은 피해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핵심 원칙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가짜금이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을 속이는지, 그리고 왜 기존의 확인 방법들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확인하시는 게 순도 각인입니다. 금에 찍혀있는 999나 24K, 5999 같은 표시 말이죠. 그런데 이 각인만 믿고 금을 구매하시면 거의 100% 당하십니다. 요즘 위조 기술은 레이저 각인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품과 구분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한국조폐공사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적발된 가짜금의 98% 이상이 정교한 각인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감정한 사례 중에도 62세 이순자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금은방에서 20년 일하신 지인의 추천으로 금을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가짜로 밝혀진 적이 있습니다. 각인이 너무 완벽해서 그 금은방 직원분도 의심하지 못했던 겁니다. 각인은 이제 참고사항일 뿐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각인만 보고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자석으로 테스트하면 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금은 자석에 붙지 않는다는 원리로 진위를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순금은 자성이 없어서 자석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도 이제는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최근 가짜 금들은 비자성 합금인 텅스텐이나 몰리브덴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금속들도 자석에 전혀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석 테스트를 통과하더라도 가짜일 수 있습니다. 한국금거래소 조사 결과를 보면 자석 테스트만으로 걸러낸 위조품은 전체의 15%도 안 됩니다. 나머지 85%는 자석 테스트를 통과하고도 가짜로 판명됐습니다. 자석 테스트는 1차 거름망 수준으로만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게를 재면 되지 않을까요? 금은 밀도가 높아서 다른 금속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같은 크기라도 금이 훨씬 묵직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 밀도 차이 때문입니다. 순금의 밀도는 세제곱센티미터당 약 19.32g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텅스텐이라는 금속의 밀도가 약 19.25g으로 금과 거의 똑같다는 겁니다. 이 말은 텅스텐으로 속을 채우고 겉만 얇게 금으로 도금하면 무게가 진짜 금과 완전히 같아진다는 뜻입니다. 손에 쥐었을 때의 묵직한 느낌도 동일합니다.
크기도 똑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재료공학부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도 텅스텐 합금으로 만든 가짜 금괴는 무게 측정만으로는 식별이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72세 박철수님이라는 분이 무게를 정확히 재고 구매한 금이 나중에 가짜로 판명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저울까지 가져가서 직접 무게를 확인하고 구매하셨는데 속이 텅스텐으로 되어 있었던 겁니다. 무게만으로는 절대 진짜 금인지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럼 색깔은 어떨까요? 금은 특유의 노란색 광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위조품들은 이 색깔과 광택까지 완벽하게 재현합니다. 표면에 순금을 얇게 코팅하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구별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시간이 지나도 변색되지 않도록 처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색상과 광택만으로 가짜를 식별한 사례는 전체의 5%도 안 됩니다. 대부분의 위조품은 색상 테스트를 완벽하게 통과합니다. 금은방에서 오랜 경력을 가진 분들도 눈으로만 보고는 확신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색깔이 그럴듯하다고 해서 진짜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 됩니다. 더 교묘한 건 포장과 보증서까지 위조한다는 겁니다. 정품 골드바는 보통 밀봉 포장이 되어 있고 시리얼 넘버와 보증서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포장재와 보증서를 그대로 복제해서 가짜금에 씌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국에서 들어오는 위조품들은 포장 상태가 정말 완벽합니다. 68세 정미숙님이라는 분은 밀봉 포장된 금을 구매하셨는데 포장을 뜯지 않고 그대로 보관하고 계시다가 몇 년 후에 필요해서 팔려고 했을 때 가짜로 판명됐습니다. 포장이 너무 완벽해서 의심조차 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보증서도 정교하게 위조되어 있었습니다. 포장과 보증서만 믿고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가짜 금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대부분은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제작되어 들어옵니다. 특히 중국의 일부 지역에는 금 위조품을 전문으로 만드는 공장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이 개인 간 거래나 검증되지 않은 온라인 채널을 통해 국내로 유입됩니다. 관세청 자료를 보면 최근 5년간 적발된 금 위조품의 82%가 중국발 밀수품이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정식 통관 절차를 거치지 않고 불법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추적도 어렵습니다. 한번 시중에 풀리면 여러 경로를 거치면서 진짜처럼 유통됩니다. 특히 위험한 건 개인 간 거래입니다. 요즘 중고거래 플랫폼이나 SNS를 통해 금을 사고 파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거래에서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시세보다 조금 싸다는 이유로 검증 없이 구매했다가 나중에 가짜로 판명되는 겁니다. 57세 한국진님이라는 분도 지인 소개로 금을 구매했다가 3천만 원 넘는 손해를 보셨습니다.
판매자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서 조금 싸게 판다고 했고 그 말을 믿고 은행 계좌로 돈을 보냈는데 나중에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받은 금을 확인해보니 속은 텅스텐이고 겉만 금으로 도금된 위조품이었습니다. 개인 거래는 아무리 믿을 만한 사람이라도 반드시 전문 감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 각인 확인, 자석 테스트, 무게 측정, 색상 확인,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소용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조 기술이 이 모든 걸 통과하도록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전문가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결정적인 감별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엑스레이 형광 분석기라는 장비입니다. 영어로는 XRF analyzer라고 하는데 이 장비는 금속의 성분을 즉시 분석해줍니다. 금이 몇 퍼센트 들어있는지, 은이나 구리는 얼마나 섞여 있는지, 텅스텐 같은 다른 금속이 포함되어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장비의 가장 큰 장점은 금을 손상시키지 않고 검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표면에 장비를 대기만 하면 몇 초 안에 결과가 나옵니다. 정확도도 99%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한국금거래소나 대형 금은방들은 거의 다 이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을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이런 장비가 있는 곳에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다만 문제는 개인 금은방 중에서는 이 장비를 갖추지 못한 곳도 있다는 겁니다. 장비 가격이 수천만 원대라서 영세한 업체는 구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금을 구매하시기 전에 먼저 해당 업체에 엑스레이 형광 분석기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없다면 다른 곳을 알아보시거나 구매 후 장비가 있는 곳에서 재검증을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쓰는 방법은 초음파 검사입니다. 이 방법은 금의 내부 구조를 확인하는 겁니다. 겉은 금으로 되어 있지만 속은 다른 금속으로 채워진 경우 초음파를 쏘면 내부와 외부의 밀도 차이가 바로 드러납니다. 특히 골드바처럼 덩어리가 큰 제품을 검사할 때 효과적입니다. 63세 송재호님이라는 분이 큰 금액의 금괴를 구매하실 때 초음파 검사를 요청하셨는데 겉보기에는 완벽했지만 내부가 텅스텐으로 되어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만약 이 검사를 받지 않았다면 수천만 원 손해를 보셨을 겁니다. 대형 거래를 하실 때는 반드시 초음파 검사까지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절단 검사입니다. 이건 정말 최후의 수단인데 실제로 금을 잘라서 단면을 확인하는 겁니다. 가짜금은 대부분 내부 색깔이 다릅니다. 겉은 노란색이지만 속을 보면 회색이나 은색이 나옵니다. 이 방법이 가장 확실하지만 금을 손상시켜야 하기 때문에 주얼리나 투자용 골드바 구매 시에만 제한적으로 사용됩니다. 제가 감정 의뢰를 받을 때 의심스러운 제품은 소량 샘플링을 통해 절단 검사를 진행합니다. 모서리 부분을 아주 조금만 잘라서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제품 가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판정이 가능합니다.
고액 거래를 하실 때는 이런 샘플 검사를 요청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런 검사 방법들보다 더 중요한 건 애초에 믿을 수 있는 곳에서만 금을 구매하는 겁니다. 공인된 금은방, 은행, 한국금거래소 같은 공식 거래처를 이용하시면 이런 검증 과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런 곳들은 자체적으로 엄격한 품질 관리를 하기 때문에 가짜가 유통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은행에서 판매하는 금은 가장 안전합니다. 국내 주요 은행들은 정품 골드바만 취급하고 모든 제품에 시리얼 넘버와 보증서를 발급합니다. 가격은 개인 거래보다 조금 비쌀 수 있지만 그 차이가 바로 안전에 대한 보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몇 퍼센트 더 싸다는 이유로 검증되지 않은 곳에서 사셨다가 전부 날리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영수증과 보증서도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공식 거래처에서 구매하시면 정식 영수증이 나옵니다. 이 영수증에는 구매 날짜, 금액, 순도, 무게 등이 모두 기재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되팔 때도 이 영수증이 있어야 거래가 수월합니다. 보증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조사나 판매처의 공식 보증서가 있어야 진품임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70세 최영자님이라는 분이 영수증 없이 금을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되팔 때 큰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금은 진짜였지만 영수증이 없으니 금은방에서 매입을 거부했고 결국 시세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수증과 보증서는 금을 지키는 두 번째 안전장치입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시세보다 싼 금은 무조건 의심하셔야 합니다. 금은 국제 시세가 정해져 있고 국내에서도 거래소 기준 가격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거래처라면 이 시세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시세보다 5% 이상 싸다면 거의 100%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서 싸게 판다거나 대량 구매라서 할인해준다거나 특별한 경로로 구했다는 등의 이야기는 대부분 사기입니다. 금융감독원 통계를 보면 금 사기 피해 사례의 92%가 시세보다 싼 가격에 속은 경우였습니다. 조금 싸다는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정상 시세에 정식 거래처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금거래소나 서울금거래소 같은 공식 거래소를 적극 활용하시길 권합니다. 이런 곳들은 국가가 인정한 공식 거래 기관이고 모든 거래가 투명하게 기록됩니다. 금을 사고 팔 때도 현재 시세가 실시간으로 공개되어 있어서 정확한 가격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나 검증되지 않은 온라인 플랫폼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핵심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을 확인하실 때 각인을 보거나 자석으로 테스트하거나 무게를 재는 방식을 사용하십니다. 색깔과 광택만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이제 거의 소용이 없습니다. 요즘 가짜 금들은 이 모든 검사를 통과하도록 정교하게 만들어집니다. 각인도 완벽하고 자석에도 붙지 않고 무게도 정확하고 색깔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금을 확인하다가는 큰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수천만 원, 수억 원 규모의 피해 사례들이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을 한순간에 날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개인 간 거래나 검증되지 않은 경로로 구매하시면 위험은 더 커집니다. 반대로 제대로 된 방법으로 금을 구매하고 관리하시면 어떨까요? 엑스레이 형광 분석기가 있는 곳에서 검사를 받고 공인된 금은방이나 은행에서 구매하고 영수증과 보증서를 철저히 챙기고 시세보다 싼 금은 절대 사지 않고 한국금거래소 같은 공식 기관을 이용하신다면 가짜를 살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되팔 때도 정당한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수증과 보증서가 있으면 거래가 수월하고 공식 거래처에서 산 금이라면 어디서든 인정받습니다. 금 투자의 안정성과 수익성을 모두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집에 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게 어떤 경로로 구매한 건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혹시 개인한테서 샀거나 시세보다 싸게 샀거나 영수증이 없다면 가까운 금은방이나 금거래소에 가셔서 엑스레이 형광 분석기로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몇만 원의 검사 비용으로 수천만 원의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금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은행이나 공식 금거래소를 이용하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그게 가장 안전합니다. 개인 거래는 아무리 믿을 만한 사람이라도 피하시고 온라인 플랫폼도 검증되지 않은 곳은 절대 이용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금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금 투자 타이밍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금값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장기 보유와 단기 매매 중 어떤 게 유리한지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금 투자로 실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가지고 계신 금이 진짜인지 궁금하시거나 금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상황이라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제 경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